안녕하세요. 한의사 박원정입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재채기, 코막힘, 코가 간지러운 소양증을 경험하신 적 있으신지요? 요즘같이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큰 계절에는요, 비염을 호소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비염은 콧물, 재채기, 소양증, 코막힘 등의 증상을 동반하는 비점막의 염증성 질환을 말합니다. 비염은 크게 급성 비염과 알러지성 비염으로 나눕니다. 요즘 같은 환절기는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이십 도 이상 나면서요, 비염 환자가 늘어나는 시기입니다. 날씨는 건조하고 추운 날씨로 인해서 실내에서는 환기를 잘 하지 않기 때문에 바이러스 전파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우리 몸 중 코는 찬 외부 공기를 정화해서 온도와 습도를 일정 수준으로 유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코가 건조하거나 질환에 걸리면 이 기능을 할 수 없게 되지요. 코의 점막이 마르고요. 코 안의 섬모세포의 운동이 원활하지 못하면 다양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알러지성 비염의 삼 대 증상으로 재채기, 콧물, 코막힘 등이 있는데요. 이 중 두 가지 이상 증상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알러지성 비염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알러지성 비염의 경우는 비강 내부를 살펴보면요, 그 비갑개가 급격하게 창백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알러지성 비염을 오래 앓은 소아의 경우에는 눈 밑에 피부가 보라색으로 변색이 되고요. 코를 자주 문지르면서 콧등의 수평 방향에 주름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코가 막혀서 코로 숨을 잘 쉬지 못하는 비호흡 장애가 심각한 경우에는요, 계속 구강호흡을 하게 됩니다. 성장기에 오랜 기간 동안 구강호흡을 하는 경우 성장하면서 얼굴이 길어지고 주걱턱으로 변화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얼굴을 adenoid face라고 합니다. 또한 구강호흡의 결과로 아침이면 코점막이 건조해지면서 코피가 나거나 입안이 건조해지기도 합니다. 알러지성 비염의 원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감기가, 아, 감기로 들 수 있는데요. 특히 코감기는 급성 비염에, 어, 속하고요. 실제로 감기가 걸린 뒤에 보름이나 한 달이 지나도 심한 열은 없는데 코를 흘리면서 감기가 낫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실제로 비염이 걸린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코감기는 일, 이 주 내에 증상이 나아지는 반면에 알러지성 비염은요, 원인 물질이 사라지지 않으면 수주에서 수개월 동안 증상이 지속됩니다. 둘째는요, 대기 오염이 심해지면 먼지를 비롯해서 코점막을 자극하는 물질들로 인해서 비염이 생겨납니다. 현재 한국에는 아이들의 십오 퍼센트 정도가 알레르기성 비염이 있다고 할 정도로 흔한 질병이 되었습니다.
캘리포니아의 경우는 사계절이 뚜렷하지 않고 실내에서 에어컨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실내의 공기가 깨끗하지 않고요. 건조해서 코 점막을 건조하게 하고 비점막의 염증을 가중시키기 때문에 비염에 걸릴 확률이 더 많, 많아집니다. 셋째로는 급격한 온도의 변화입니다. 요즘처럼 일교차가 큰 경우에는요, 계절성 알러지성 비염을 가지고 있는 환자의 경우 아침나절 차가운 공기에서 따뜻한 공기로 바뀌는 시간대와 낮 동안 따뜻한 공기에서 차가운 공기로 바뀌는 늦은 오후 시간대에 갑자기 콧물과 재채기를 동반하는 현상이 잦습니다. 네 번째로는 피로와 과로로 인한 면역력 저하로 인해서 알러지가 생기기도 합니다. 한방의 오랜 면역 개념에는요, 인체의 정기, 즉 면역계가 굳건하면 사기, 즉 나쁜 기운이 들어올 수 없다고 어, 병을 유발하는 어, 사기가 이미 들어온 것은 그 정기가 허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면역력이 좋으면 알러지가 생길 확률이 적어진다는 의미입니다. 비염의 한방치료는요, 침치료와 약물치료로 분류합니다. 코점막의 염증을 가라앉혀주어 어, 부은 점막을 완화시키면서 코 안의 농이 잘 배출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치료입니다. 그리고 개인의 근본적인 한열 상태를 체질에 맞춰서 균형을 잡아주는 치료입니다. 그리고 어, 환자의 허와 실을 조절해서 면역력을 높여주고요. 코를 비롯한 신체가 자연스럽게 건강을 유지하도록 몸 안의 힘을 길러주는 것이 한방치료입니다. 비염을 위해서 피해야 할 생활습관과 반드시 어, 지켜야 할 생활습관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우선 하지 말아야 하는 생활습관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밀가루 음식, 차가운 음료 음식을 삼가합니다. 어, 몸은 차, 몸을 차게 만들고 몸 전체의 순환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따뜻한 성질의 음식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고개를 숙이고 하는 모든 일은 비염을 유발합니다. 오랫동안 앉아서 고개를 숙이는 자세는 일반적으로 콧물이 뒤로 넘어가는 것이 정상인데 이것이 앞으로 흘러가면서 비점막을 자극하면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건조한 환경에서 벗어납니다. 밤에는 공기가 더욱 건조해지기 때문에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수건을 자기 전에 방 안에 걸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반드시 해야 하는 습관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어, 첫째는요, 땀이 나는 유산소 운동이 필요합니다. 숨이 차야 코 안에 점막을 쓰게 되고요. 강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등산과 유산도, 유산소 운동은 지속적인 심호흡을 통해서 코 점막을 튼튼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충분하게 물을 섭취해야 됩니다. 하루 일 리터의 콧물이 목 뒤로 넘어가면서 코, 구강, 그리고 눈을 촉촉하게 합니다.
하지만 비염이 생기면 이런 순환장애가 생기게 되고요. 코가 건조해져서 코로 숨을 쉬는 게 힘들어집니다. 따라서 물을 충분히 섭취해야 하고요. 세 번째로는 양약의 복용을 최대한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열제 등은 증상이 아주 심할 때만 하루 이틀 정도만 복용해야 하고요. 네 번째로는 코 주변의 온도를 올려줍니다. 핫팩을 코 주변에 올려주거나 코 주위를 이렇게 마사지하면 좋습니다. 가령 어, 코 양옆에 팔자주름이 있죠. 여기에서부터 그 눈 사이까지 일직선을 긋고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위아래로 비비면서 어, 마사지를 하면 코 주위의 체온을 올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비염을 치료하는 혈자리를 자극해서 치료 효과를 냅니다. 비염 치료는요, 짧은 시간 안에 어, 치료되는 것이 아닙니다. 지속적이고 근본적인 치료를 하기 위해선 환자 스스로 비염을 이길 수 있도록 면역성을 높여주는 것이 가장 최선의 방법입니다. 알러지성 비염 이해하는데 이제 좀 보탬이 되셨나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한의사 박원정이었습니다.